계속 무거운 이야기를 하니까 조금 지루한 감이 있어서 오늘은 좀 가벼운 이야기 한 개 하겠습니다. 우리 수아 딸 키우면서 드는 생각, 또 즐거움, 또 하나님에 대한 그 영감, 이런 거 한번 두어 가지 이야기를 해볼게요. 첫 번째로는 우리 딸하고 있었던 이야기 중에 문득 생각나는 게 이거예요. 걸핏하면 침대에서 아주 큰 소리로 목청껏 불러요. 엄마, 엄마 하고 부르는데 올 때까지 불러서 막 귀가 성가셔요. 그러면 무슨 큰일이 났나 싶어서 하던 일 제켜두고 막 달려가 봅니다. 달려가 보면 별거 아니에요. 하는 말이 왜 불렀어? 하면 엄마 안아주고 가세요. 이래요. <laughs> 그럼 어이가 없어서 왜? 하고 질문을 합니다. 그럼 답은 간단해요. 엄마 좋아서, 엄마 냄새 좋아서. 기가 막히잖아요. 그런데 그 말이 싫지 않아요. 그리고 너무 좋고, 그리고 하루의 피로 또는 아주 무거운 스트레스들이 확 풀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저도 좋죠. 또 수아 냄새가 좋죠. 그 잠언의 말씀 중에 그런 게 떠올라요. 정말로 간절히 찾으면 하나님 만날 수 있다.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를 하나님이 만나주신다. 그거 생각나는 거예요. 왜 그럴까? 예, 하나님 좋으니까 찾죠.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그 냄새뿐 아니라 모든 게 좋으니까 찾는 거죠. 그렇게 우리가 좀 목청껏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만나면 참 좋겠다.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또 하나 이야기는 수아가 소라이모를 되게 좋아하는데 어느 날 맨날 놀아주시니까 소라이모한테 방을 하나 주자. 수아가 또 이모 방 주는 건 안 되겠고 우리 집에 소파가 큰 게 있거든. 근데 그 큰 소파 줄게 이렇게 약속을 했나 봐요. 그러고 난데 와가지고 이제 묻는 거죠. 우리 소라 이모한테 이 소파를 주자. 그래서 소라 이모한테 그 소파를 주면 우리가 어떻게 사냐. 이거 소라 이모 가져가면 우리는 어떻게, 우리는 안 줄 곳이 없겠네. 그렇게 말하니까 하는 말이, 엄마 소라 이모는 모든 걸 우리한테 주는데 이 소파 하나 못 줘?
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이의 눈에는 소라 이모가 우리한테 정말 많은 걸 주고 있고, 그래서 이 소파 하나 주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구나. 그래서 하나도 안 아깝구나. 그 생각을 했어요. 그러면 또 우리가 굳이 끼워 맞추려고 하지 않아도 성경 말씀 생각나는 거예요. 하나님 우리에게 그 외아들 예수님을 주셨죠. 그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의 생명을 주실 때 아낌없이 주셨어요. 근데 우리는 하나님께 뭐 한 시간 또는 조그마한 물질 또는 그 몸으로 헌신하는 거 이런 거 줄 때마다 아까워하고 힘들어하고 이렇게 계산을 한다. 그 생각 참 많이 들어요. 나도 그런 것 같아요. 계산하는 것 같아요. 습관이에요. 주님 우리에게 주신 거 생각하고 소파를 내어드리는 것처럼 내 삶에서 가장 평안한 자리를 한번 내드리면 얼마나 좋을까. 그것도 아낌없이. 그렇게 한번 생각합니다. 그죠? 오늘 이야기는 조금 덜 지루하죠? <laughs> 고맙습니다.